핵의학은 그냥 약이라고 생각하면 되거든요. 약 radiopharmaceutical이라고 해가지고 핵의학은 그냥 하는 게 아니라 분명히 약이 들어가야 돼요. 링거로다가 약을 맞는데 약의 종류가 상당히 다양해요. 그래서 핵의학의 약제를 구조식을 이렇게 그려보면은 이렇게 돼 있어. 동그라미와 네모가 달려있거든요. 동그라미와 네모 파트가 있고 손잡이가 있어. 동그라미가 뭐냐면은 tissue affinity이고 이게 바로 이게 expression이에요. 뭐냐? 핵의학의 장점은 내가 이 약을 보내고 싶은 티슈를 정해가지고 그 티슈가 좋아하는 걸 붙여놓으면 가준다라는 거죠. 그래서 예를 들면은 너는 RBC에만 가서 붙어라. 샥 보낼 수 있고, 너는 stomach mucosa에 가서 붙어라. 보낼 수 있고, 너는 ovary에 가서 붙어라. 보낼 수가 있단 말이지. 그 보낼 수 있는 것을 동그라미로다가 가정을 하고 간 것까지는 좋아. 근데 가기만 했지 눈에 띄어야 되잖아. 이미지를 위해서 옆에다가 연막탄을 붙여주는 게 네모라고 생각하면 되는 거예요. 그래서 기본적으로 이 핵의학 약제는 이 tissue affinity와 연막탄 두 개로 다 이루어져 있는 거지. 근데 만약에 우리가 연막탄 붙여야 될 자리에다 연막탄을 안 쓰고 여기다가 cell을 죽일 수 있는 cell toxic material을 갖다가 쓰면 그게 바로 미사일요법이 되는 거예요. 특정 부위에만 가갖고 너 죽어라. 그래서 얘는 안내자가 되는 거고 여기 폭탄을 달 수도 있고 연막탄을 달 수도 있는 거지. 연막탄을 달면 그게 표적 항암제가 되는 거고, 아니지, 그 독을 달면, toxin을 달면 표적 항암제가 되는 거고, 여기다 연막탄을 달면은 나타나는 거예요. 그러면은 여기 구조를 갖다가 보셨을 때 앞에 TC 99M 써 있잖아요. 아무 의미가 없어. 저게 바로 연막탄 이름이야, 연막탄. 그리고 뒤에 있는 게 tissue affinity를 뜻하는 거죠. O4가 중요한 거야. O4. O4가 동그라미고 앞에 거는 연막탄이야, 연막탄. 그래서 여러분들은 이거 갖다가 공부할 때도 요것만 외우면 되는 거야. 앞에 건 몰라도 돼. 앞에 건 몰라도 되고, 아, DTPA가 어디 가서 붙는구나, HMPA가 어디 가서 붙는구나 라는 것만 아시면 되는 거예요. 그러니까 이 구조식을 이렇게 이해를 갖다가 하시면 되는 거죠. 그래서 시험에 잘 나오는 건 뭐죠? Meckel scan이 잘 나오고, 그렇죠? 장출혈 때는 뭐 colloid를 쓴다, 뭐 이런 것도 좀 나올 수 있고, 고환은 잘 안 나오고. 그 다음에 SPECT, sestamibi 이런 것도 다 이제 이런 식으로 이해를 하시면 되는 거예요. 그래서 어디에 쓰느냐, brain에도 쓰고 여기저기 다 쓰지만 실제로 시험에 많이 나오는 거는 bone scan하고 PET이다. PET, PET. 자, bone scan은 역시 bone marrow에다가 많이 붙는 거 갖다가 이제 보내줬단 말이죠. 보내주면은 까맣게 보이는 게 뭐죠? 핵의학이니까 uptake죠. Uptake. 보통은 이제 정상적으로 이렇게 uptake가 되는 부위들이 있어. 이건 뭐냐면 뭐 ligament가 붙고 막 움직이고, 얘가 정상이야. 얘가 정상이고 여기 봐도 좀 비정상적으로 보이는 거, 이게 바로 abnormal uptake거든요. 그래서 보통 이제 그 핵의학과 선생님들이는 뭘 하냐면은 여기서 얘를 빼는 거지. 여기서 얘를 빼면 나머지가 병변이 되는 거죠. 그런 식으로 판독을 해요. 저는 핵의학과가 나온 지가 이제 한 15년 된, 10년 좀 넘었어요. 그래서 내가 레지던트 할 때가 95년도인데 그때 핵의학과가 나오네 마네 그래갖고 영상 나 때 배운 사람들은 좀 이게 판독이 가능해. 예. 그래서 이 사람 보면은 요거죠, 요거, 요거. 이게 다 multiple metastasis가 된 거죠. Bone mets가 된 거고, 여기 보면은 여기 손목에도 까만 게 보이잖아요. 이거는 뭐냐면은 손목을 링게를 맞은 거야. 약이 들어간 거지, 약. 그러니까 심플해. 약은 다 까맣게 보이게 만들었고 약이 들어간 거예요. 약이 들어간 거고 요거는 bladder고, 왜 얘는 소변으로 나가기 때문에 소변 길에는 보일 수 있어. 여러분들은 거기까지 몰라도 되고, bone scan은 이렇게 찍는 거다. 자, bone scan은 세 가지로 다 활용을 하는데 꼭 알아두세요. 1번은 뭐다? 저렇게 staging 할 때 metastasis가 있나 없나 볼 때 이제 bone scan을 갖다가 하고, 두 번째는 언제 저게 또 도움이 되냐면은 요거는 이제 팁인데 그 occult fracture 갖다 찾아줘요. Occult fracture. 왜냐면은 실금 간 거 있잖아. 실금 간 거 뼈에. 실금 간 거는 사실 수술할 것도 아니고 뭐 그냥 두면 붙는데 왜 중요하냐면은 이게 교통사고라든지 자기들끼리 싸워가지고 폭행사고나 이게 되면은 진단 주수가 달라지거든요. 그렇죠? 그래서 여러분들 나중에 이제 일할 때도 이런 걸 알면 아주 중요해요. 그래서 이제 저 같은 경우에도 이제 일할 때 이제 환자가 어디가 아파서 왔단 말이야. 그때 그러면은 뭐 자전거 타다가 전봇대 받았대. 그러면은 엑스레이 찍었는데 아무것도 안 보여. 멀쩡해 보여. 실금 간 건 안 보인다 그랬지. 그래서 어떻게? 그냥 아유 이거 그냥 멀쩡한데요. 실금 갔을 수는 있는데요. 어차피 해줄 거 없으니까 약 먹고 그냥 쉬시면 돼요. 끝. 이렇게 보내지. 그런데 환자가 아 이거 교통사고 났다. 아니면은 윗집하고 싸우다가 한 대 맞았다. 이제 이러면은 별거 아니어도 아 이거 실금 갔을 수 있고 실금 간 거 확인하기 위해서 스캔을 합시다. 이렇게 이야기를 해줘야 되는 거예요. Occult fracture. 그 다음에 요것도 이제 많이 나올 수 있고 가끔 나오는데 가슴 아픈 일이죠. Child abuse 때 쓰는 거예요. Child abuse. 아이가 맞아서 왔을 때. 특히 이건 전공의 선발 시험에 잘 나올 수 있는 문제예요. 뭐 응급실에서 근무하는데 뭐 4살 된 아이가 어쩌고 뭐 눈에 멍이 들었으며 뭐 무슨 검사를 할래 뭐 딱 물어볼 거야. 그러면 다 뭐 orbit 엑스레이 뭐 어쩌고 저쩌고 했는데 구탱이 아마 bone scan 나와 있을 거야. 그때 bone scan을 갖다 써줘야 되는 거야. 왜냐면은 아기는 작잖아요. 몸이 작은데 때리면은 얼마나 불쌍해. 지가 맞으면 아프니까 돌아.
여러 군데 맞게 되는 거죠. 매를 피하기 위해서 이제 도니까 마치 이게 통닭구이 같이 이렇게 여러 군데 맞는다는 얘기죠. 근데 다 찍을 수는 없잖아. 그리고 또 아이의 특성상 brown fracture라고 해가지고 잘 fracture line이 불분명하거든요. 그래서 어쨌든 뭐라고? Child abuse 때는 bone scan을 한다. 그래서 bone scan의 목적은 세 가지. 자, PET. 예, PET에 대해서는 요것만 아시면은 끝나요. 끝. 완전 끝. 딱 두 장의 슬라이드로 완전 정리. PET은 불소 F18을 이용해가지고 glucose metabolism의 abnormality를 찾아주는 거예요. 뭐라고? Glucose metabolism을 갖다가 보는데 저것도 또 마찬가지죠. 눈에 띄어야 되잖아. 눈에 띄기 하기 위해서 F18을 이용해서 저거 갖다 이미지화 한 게 PET이다라고 아시면 되는 거고요. 문제 까다롭게 낼 때는 가끔 이런 거 물어봐요. F18 이런 거 물어봐요. 근데 PET의 장점이 바로 이거예요. Early가 아니죠. Earliest cancer detection material. Earliest cancer detection material. 왜 가장 빠르게 찾을 수 있냐면은 바로 보통 이 영상의학과 검사 방법은 아무리 정교하게 만들어도 structure에 abnormality가 있어야 그게 보이거든요. 구조가 바뀌어, 구조가 망가져야 알 수 있단 말이죠. 그런데 이 PET의 장점은 뭐다? 구조가 망가지기 전에 functional한 문제가 있을 때 이미 detection 해주는 거예요. 제가 한국말로 적은 거죠. 우리가 실수로 상한 음식은 먹어도 썩은 음식은 안 먹잖아요. 상한 음식은 뭐가 육안상 식별이 불가능한 거야. 육안상. 봐서 멀쩡해. 썩은 건 어때요? 막 생선 흐물딱거리고 옆에 물 있고 이거는 그건 상한 거잖아. 상한 건 안 먹잖아요. 썩은 건 먹어도. 영상학적 검사 방법은 썩은 걸 찾아주는 거야. 조금이라도 썩어야지 보이는데 이 PET은 상했을 때 보일 수 있기 때문에 좋은 거고, 또 하나는 PET은 뒤에 붙는 이름이 뭐냐면은 PET scan, bone scan 이렇게 얘기하죠. 그 머리부터 발끝까지 쭉 날리는 거지. 쭉. 우리가 MRI 찍을 때도 뭐 brain MR, 뭐 shoulder MR, liver MR 막 여러 개 오더 넣어가지고 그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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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콜 바꿔서 찍어주는데 이건 한 번 하면 그냥 슉 찍어주는 게 되기 때문에 저건 이제 그 고가의 건강검진에서도 사용하고, 특히 이제 요새 bone scan 대신에 이제 그 cancer 있으신 분들도 어디 mets가 있나 볼 때 PET을 많이 사용하는 추세예요.